안녕하세요, 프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진승 소속에 있는 KPBA 11기 이용호 프로라고 합니다. 418번이고요. 네, 그리고 볼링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볼링을 알려주는 남자 볼알남 첫 번째, 볼알남입니다.
볼알남?
볼알남 첫 번째로 저희가 이영호 프로님을 모셔놓고 볼에 있는 세 가지 점에 대해서 궁금해서 여기를 왔습니다.
그쵸. 근데 다른 사람은 더 잘할 텐데 왜 나한테 왔어?
아니죠. 대전에서 지공하면 이용호 프로님이시죠.
진짜?
아, 저는 인정합니다.
<laughs>
그럼요, 그럼요. 이 볼을 선택할 때 보통 이제 볼러분들이 세 가지 점이 있다는 건 알지만 뭔지는 잘 몰라요.
그렇죠.
그 부분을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필요하죠. 일단 볼링공에는 세 개의 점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있어야 저희들도 지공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 핀은 코어의 중심부를 찍어놓은 점. 코어의, 이게 안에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보이는 점. 이게 없으면 코어가 어디에 중심점이 있는지 모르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이 전체 웨이트 점. 가운데 제로.
아, 무게추의 가운데.
CG라고 하죠. 센터라고 하잖아요. CG라고 하잖아요.
네.
그죠? 예. 그리고 요거는 mass bias라고 합니다.
이게 좀 항상 헷갈리더라고요.
예. 이렇게 보면 이제 코어에 어떤 원뿔이 있잖아요. 원뿔을 이쁘게 만들어 놨는지 아니면 거기에 비대칭을 하나 걸었는지. 저희가 얘기할 때는 그래요. 컵이라는 게 있다면 컵의 손잡이 부분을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있는 볼이 있고 없는 볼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그 차이는 뭐가 될까요?
그래서 대칭과 비대칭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럼 비대칭 볼은 mass bias가 있는 거겠죠, 프로님?
그렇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비대칭을 놨기 때문에 좀 더 액션이 좋아지겠죠.
아무래도 비대칭은 액션이 좋아지는 볼이다.
네, 똑같은 질량이 있는 거와 질량이 약간 offset을 걸었으니까 좀 더 움직임이 좋겠죠.
바로 전 시간에 저희가 간단하게 핀, CG, mass bias가 뭔지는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근데 이게 정말 정말 더 궁금한 부분으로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제 영상으로 남겨보기 위해서 한 번 더 찾아왔습니다.
제가,
일단 핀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핀은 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안에 내부 코어가 있어요. 이게 볼링공이 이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이 안에 내부가.
네.
첫 번째 cover stock, 두 번째 이너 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코어잖아요.
네. 코어.
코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코어를 붙들고 있는 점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코어의 어떤 중심, 우리 배꼽이죠, 배꼽.
아, 배꼽.
오, 네, 배꼽이잖아요, 이게.
간단하네요. 배꼽.
그죠? 우리 코어의 중심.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얘가 어느 위치에, 만약에 어떤 분들이 있잖아요.
핀먹을 한다. 그러면 없어졌잖아요, 핀이.
네, 핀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죠.
다음 지공을 어떻게 해요? 여기 기준점인데, 여기와 매스의 거리, 아니면 여기와 센터의 거리를 가지고 이제 베이스라인을 그리잖아요. 근데 그게 없잖아요. 레이아웃을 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근데 모르겠어요. 일단 핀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좋습니다. 핀, 코어의 중심부다.
네, 있습니다.
센터 그래비티라는 거예요.
센터.
네, 그러니까 항상 우리 몸의 중심부고, 얘도 중심부거든요. 얘는 코어의 중심부지만 얘는 전체 웨이트라고 해서 웨이트의 중심부. 얘의 중심부의 양옆에 있잖아요. 모든 면, 전체적으로 원으로 봤을 땐 제로 제로예요. 다 반대 제로 제로 제로. 예, 혹시라도 레이아웃을 하신 분들이 오른쪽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많이 치우치잖아요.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했어요. 그런 부분에 있을 때 봤을 때는 웨이트가 양쪽에 틀리다는 거죠. 그럼으로써 해서 이 무게가 안쪽으로 무거우면 어떨까요? 일어나는 속도가 빠를까요? 느릴까요? 빠르죠.
오히려 빠른가요?
그래서 트랙 플레이의 간극이 커져요.
아, 붙으면요?
어느 위치에 있느냐, 붙으면 짧아지겠죠.
아, 멀어지면 넓어지고.
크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스타일에 따라서 저는 지공을 합니다. 그래서 CG에 대한 중요성을 저는 갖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CG의 중요성을 갖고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CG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공을 하는 포인트에 있어서 CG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CG로 그러면은 내 트랙 플레이어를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스타일이 cranker잖아요. 약간 회전의 고 RPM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볼을 어떤 볼을 많이 선호를 하는지는 내가 물어봐도 될까요?
저는 대체적으로는 넓은 트랙의 플레이어보다는 좁은 트랙을 좋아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왜 그럴까요? RPM이 높다 보니까 어느 지점까지는 브레이크 포인트를 어느 지점까지는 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가기 전에 벌써 롤링이 형성이 되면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아무리 나한테 잘 맞는 볼은 내 옷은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옷을 맞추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커버 스톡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제원도 중요하지만 이 CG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점입니다.
네.
Mass bias. 요거는 지난 시간에 알려주셔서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대칭 볼에는 없고 비대칭 볼에만 존재하는 제원이고, 그리고 이 부분은 CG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그런 기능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 CG만큼이나 중요할까요, mass bias가?
네네, 네네. 네. 네. 중요하죠. 코어의 어떤 비중성을 더, 밀도의 비중성을 더 뒀기 때문에, 똑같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one ball 똑같은 우리 축구공 같은 거를 넣었어요. 넣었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움직임이 불규칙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안정감 있게 움직이겠죠. 그런데 거기서 플러스 알파 한 번쯤 좀 2% 부족한 거를 얹기 위해서는 얘를 필요하다는 거죠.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플러스 알파네요, 말 그대로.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로 인해서, 이 mass bias 인해서 레이아웃 할 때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어요.
얘는 선택권이 갖고 있는 거죠. 뭐 똑같은 볼이라도 레이아웃을 예를 들어서 얘를 없앨 수 있다 그러면 없앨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PAP 라인이라고 하잖아요.
PAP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라인에 걸쳐지면 볼이 좀 일찍 일어난다는 볼. 일찍 시작을 해요. 그리고 얘가 트랙 쪽으로 얹어지게 되면 거의 0으로 오게 됩니다.
이거는 딱 기억할 수 있는 정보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매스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더 플러스 알파를 할 수 있다.
매스는 그런 역할을 한다.
뭐 이제 우리 볼알남인가요? 볼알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좀 어려운 수치화를 해서 하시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좀이라도 알고 쉽게라도 접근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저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잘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